CTS 방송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새삼침내교를 섬기는 강효민 목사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자먼 13장입니다 자먼 13장 말씀을 읽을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드러나 거만한 자는 꾸지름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 데에 이르느니라. 공인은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악은 죄인을 패망하게 하느니라. 스스로 부한 채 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채 하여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느니라. 사람의 재물이 자기 생명의 속전일 수 있으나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느니라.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망령되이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 나무니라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셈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선한 지혜는 은혜를 베푸나. 사악한자의 길은 험하니라. 무릇 슬기로운자는 지식으로 행하거니와 미련한자는 자기의 미련한 것을 나타내느니라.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져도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되느니라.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욕이 이러거니와 경계를 받는 자는 존영을 받느니라. 소원을 성취하면 마음에 달아도 미련한자는 악에서 떠나기를 싫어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 보험은 의인에게 이르느니라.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가난한 자는 밭을 경작함으로 양식이 많아지거니와, 불의로 말미암아 가산을 탕진하는 자가 있느니라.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의인은 포식하여도 악인의 배는 줄이느니라. 오늘 읽은 말씀 중에서 특별히 마음에 와닿는 말씀은 13절입니다. 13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아무리 좋은 말씀이라도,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자는 결국 폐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는 결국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폐망을 이룰 것이냐, 잘될 것이냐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태도와 반응에 의해 결정된다고 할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삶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는 당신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